속보, 손흥민 결국 이적 안한다. 토트넘 잔류할 계획, 레전드로 남는다는 소식 전해지자 난리난 토트넘 팬들 반응, 역시 소니는 전설이야. 십 년 동행을 한순간에 내팽개칠 수 없다. 손흥민이 여러 러브콜을 뿌리치고 현 소속팀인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의 동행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지난해 사우디아라비아 구단에 이어 지난 여름엔 스페인 삼 대 명문 중 하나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적설에 휩싸였다. 에프씨 바르셀로나가 관심을 보인다는 얘기도 있었다. 얼마 전부터는 프랑스 최강 파리 생제르맹 이적 가능성이 그의 주위를 맴돌고 있다. 이적 시장에 정통한 유력 기자는 손흥민이 토트넘과의 인연에만 초점을 두고 있다고 쐐기를 박았다. 과거 김민재의 독일 바이에른 뮌헨 이적을 적중시켰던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 기자가 손흥민 얘기를 드디어 꺼냈다. 플레텐베르크는 지난 십칠 일 한국 시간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손흥민 소식을 다뤘다. 그는 손흥민이 토트넘에 일 년 더 머무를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계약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장하는 조항을 발동할 것으로 예상된다. 며 이는 거의 결정된 일이라고 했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토트넘과 사 년 계약서에 사인했다. 연봉은 당시 해리 케인, 위고 요리스를 빼고는 팀 내 최고 수준이었다. 둘 모두 이적했거나 토트넘을 떠났기 때문에 지금은 손흥민이 토트넘의 연봉 킹이다. 그런데 이 계약이 토트넘에 의해 일방적으로 일 년 더 연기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 다만 한편에선 토트넘의 의지만 갖고 옵션 활성화가 되는 것은 아니면 손흥민도 동의해야 된다는 의견도 전한다. 어쨌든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머무르는 것을 일 번 옵션으로 고려하는 정황이 나왔다. 플레텐베르크도 무엇보다 삼십이 세의 월드클래스 윙어도 토트넘에 남길 원한다 고 했다. 손흥민을 놓고 항상 월드클래스 논란이 잦은데 독일 최고 유력 기자가 손흥민에게 월드클래스 칭호를 달아준 것이 눈에 띈다. 사실 손흥민은 최근 들어 이강인 소속팀인 프랑스 최고 명문 파리 생제르맹 이적 가능성에 휩싸였다. 영국 팀토크가 십육 일 이를 주장했다. 팀토크는 토트넘은 놀랍게도 손흥민과 그의 캠프의 일 년 연장 옵션 이상의 장기 계약에 대해 논의할 의사가 없다고 통보했다는 주장이 나왔다. 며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시즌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시즌이 될 수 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의 경력을 끝내고 클럽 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으로 남을 것이라고 했다.
이어 토트넘이 다음 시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지 못할 경우 손흥민을 피에스지에 이적료 받고 팔 수 있다고 알렸다. 매체는 손흥민은 사우디아라비아 클럽이 관심을 갖고 있는 선수 라면서 프랑스 B클럽인 피에스지는 오랜 기간 손흥민을 지켜봤다. 피에스지는 이전에도 손흥민 영입을 위한 계획을 수립한 적이 있었다. 토트넘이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출전에 실패한다면 토트넘이 내년 여름 손흥민을 피에스지에 판매할 수 있다 고 주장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까지 두 시즌 연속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했다. 다만 다음 시즌은 좀 더 두고 봐야 한다. 프리미어리그에 주어진 챔피언스리그 티켓은 사 장이지만 잉글랜드 구단의 우에파 클럽 대항전 성적이 좋아 내년 시즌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한 장 더 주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오 위까지 챔피언스리그를 갈 수 있다는 점은 토트넘 입장에서 반갑다. 아울러 토트넘은 이번 시즌 참가하는 우에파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해도 우에파 규정에 따라 챔피언스리그에 나갈 수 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니다. 프리미어리그는 리버풀, 맨시티가 우승을 다투는 가운데 두 팀 밑에 있는 십여 개 구단이 삼에서 사 위권을 다투고 있다. 손흥민이 피에스지로 간다면 이강인과 함께 뛰게 된다는 점에서 한국 팬들에게도 큰 뉴스가 될 수 있다. 몇 달 전 불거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에프씨 바르셀로나 등 스페인 라리가 명문구단 이적설처럼 얼마나 신뢰성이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손흥민과 토트넘의 현실을 비춰보면 피에스지만큼 여러 조건을 맞춰줄 수 있는 구단도 없을 거라는 반응까지 나오는 중이다. 손흥민과 토트넘이 윈윈 할 수 있다. 피에스지 이적은 손흥민이 토트넘과의 현 계약을 일 년 연장, 내년 유월까지 인만료 시점을 이천이십육 년 유월로 미루기 때문에 가능하다. 세계적인 이적시장 전문가인 파브리치오 로마노는 앞서 지난 십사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토트넘이 손흥민과 계약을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늘리는 옵션 조항 활성화에 나섰다 며 손흥민은 최소한 기존 계약보다 한 시즌 더 토트넘과 동행한다 고 알렸다. 토트넘은 현재 맺고 있는 손흥민과의 계약을 기간만 일 년 늘릴 예정이다. 영국 언론은 이 옵션 조항 활성화에 대해 토트넘이 내년 여름 손흥민을 이적료 받고 파는 그림까지 그리는 것으로 본다. 공짜로 보내진 않겠다는 뜻이다. 손흥민과 일 년 칠 개월 더 동행할 수도 있고 내년 여름 이적료를 통해 결별할 수도 있다. 토트넘 입장에선 꽃놀이패가 됐다. 손흥민이 이미 지난해 여름 사우디아라비아 구단의 거액 러브콜을 뿌리쳤던 것으로 알려진 점에서도 토트넘은 내년 여름 손흥민 유료 이적을 고려할 만하다. 지난해 사우디 구단이 손흥민의 러브콜을 보냈다는 것은 이적료도 토트넘에 줄 의사가 있다는 의사표명과 같기 때문이다.
그런 면에서 피에스지는 프랑스 수도 파리를 연고로 하고 있고 토트넘보다 세계적인 팬덤이 더 크다는 점에서 사우디보다는 훨씬 매력적인 카드로 불린다. 손흥민의 연봉도 지금 백팔십억 원에서 더 오를 수 있다. 이백억 원대는 물론이고 삼백억 원대 진입도 가능하다. 토트넘은 경영 합리화를 들어 손흥민의 이 같은 연봉을 줄 수 없다는 입장이다. 토트넘이 손흥민 상품 판매 수익으로 막대한 돈을 벌었지만 구장을 신축하느라 많은 돈을 쓴 것도 맞다. 축구적인 면에서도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매우 어려운 일인 우승 이 매 시즌 가능하다. 우에파 챔피언스리그도 매년 출전 여부를 걱정하지 않고 실컷 뛸 수 있다. 토트넘도 피에스지에서 수백억 원의 이적료를 받을 수 있어 나쁘지 않다. 그러나 손흥민은 일단 토트넘과의 동행에 신경을 쏟고 있다는 게 플레텐베르크의 생각이다. 재계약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전문가들에게서 나오는 것도 손흥민에겐 큰 자신감이다. 과거 토트넘에서 스카우터로 활동한 브라이언 킹은 토트넘 홋스퍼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떠난다는 루머를 진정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손흥민에게 이 년 계약을 제안하는 것이라며 손흥민의 급여가 팀의 걸림돌이 되지 않는 이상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을 맺는다고 해서 문제가 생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 이어 손흥민처럼 경험과 수준을 가진 선수가 있다면 이 년이라는 기간이 클럽의 해가 되지 않을 것이라면서 특히 손흥민이 클럽에 기여한 것보다 삼분의 일 정도만 기여한 선수들이 버는 돈을 보면 말이다 라고 했다. 이어 손흥민은 다음 시즌 이후에도 벤치에서 더 많이 활용될 수 있다. 손흥민은 여전히 영향력이 있는 선수다. 그는 코치들과 함께 젊은 공격수들을 가르치는 데 활용될 수 있다. 며 손흥민을 주전으로 기용하지 못하더라도 충분히 데리고 있을 가치가 높다고 확신했다. 과거 이영표와 함께 토트넘에서 활약하며 토트넘의 골문을 지켰던 폴 로빈슨도 손흥민의 다년 계약을 지지하고 있다. 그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계약을 연장하기 위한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해도 놀랍지 않다 면서 지난 시즌 해리 케인이 떠난 이후 토트넘에 좋은 공격수가 없었던 상황에서 이번 시즌 도미니크 솔랑케가 합류하기 전까지 손흥민이 그 역할을 대신했다. 손흥민의 계약 기간이 칠 개월 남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재계약을 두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걸 받아들여야 한다 고 말했다. 그는 그러면서 손흥민의 계약이 일 년만 늘어난다면 놀라울 것이라며 아무 소식도 없다는 건 일 년이 이미 연장되는 이야기고 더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이 조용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면서 토트넘이 물밑에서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준비 중일 것이라고 주장했다.